당신의 오늘을 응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고전은 맹자가 한 말을 소개할까 합니다. 유덕혜술지자 항존호진질. 풀어보자면 이런 내용입니다. 훌륭한 인격과 빼어난 재능은 환난 속에서 연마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좀 더 이해를 돕고자 좀 더 뜯어보자면 본문에 나온 덕혜라는 거는 훌륭한 인격을 말하고요. 술지는 빼어난 재능, 진질은 환난을 뜻합니다. 말 그대로 이걸 이어서 풀면 본문 내용과 같아지는 겁니다. 훌륭한 인격과 빼어난 재능은 환난 속에서 연마되는 법이다 라는 말인 건데, 재밌게도 이걸 반대로 해석해 보자면 좋은 환경 속에서 고생 모르고 자라는 것은 인격 형성에 별로 도움이 안 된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맹자는 환난 속에 있는 예를 두 가지를 듭니다. 고신과 얼자를 들고 있는데, 아무래도 맹자는 2000년 전 인물이기 때문에 고신은 임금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신하를 말합니다. 얼자는 첩의 소생을 말하고요. 우리들도 TV를 봐서 드라마를 봐서 알죠. 지금 이 두 그룹은 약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그룹은 자신이 약자인 걸 알기 때문에 모든 일에 있어서 만반의 태세를 철두철미하게 세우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덕혜술지를 몸에 익힌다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에 있어서 맹자가 한 말에 일리는 있습니다. 하지만 개중에는 환난에 짓눌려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도 적지 않이 많다는 걸 우리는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봐왔기 때문에 압니다. 그만큼 쉽지 않죠. 하지만 이 본문 내용은 시기적인 관점에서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빼어난 재능과 인격 향상은 그 환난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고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오늘 본문 내용 같은 경우는 저는 좀 고통스럽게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꼭 사람을 이렇게 힘들어야 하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이 말의 뜻이 좀 더 자연스럽게 저의 머릿속에 다가오긴 했지만, 저 역시 3년 전 힘든 시간을 겪을 때는 피와 살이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 환난이라는 시간이 정말 고통스러워서 도망가고 싶었습니다. 피하고 싶었고요. 하지만 지금 이걸 들으시는 제 나이 또래이거나 저보다 연배가 많으신 선생님들께서는 아실 겁니다. 그 주어진 시간 속에 주어지는 환난은 피할 수 없다는 걸. 그렇기 때문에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살고 싶어서 발버둥 칩니다. 사람들은. 살아야겠기 때문에 내가 재능을 연마해야 된다면 재능을 연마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내가 모자란 인간이었다면 좀 더 나은 인간이 되기를 원하는 방향에서 좀 더 나은 방향을 추구하고자 합니다. 이거는 여담이지만 저도 아마 그 시간이 없었다면 저에 대해서 어떤 제 인생에 저를 되돌아보는 시간은 아마 없었을 겁니다. 말 그대로 어떻게 보면 제가 생각한 대로 인생이 잘 그냥 펴져 나갔다면 아마 제 고집이 하늘을 찔렀을 겁니다. 말 그대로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었겠죠. 제 주변에는 그런 분도 봤습니다. 지금 제가 아까 본문 내용을 반대로 해석했던 내용이 있었죠. 좋은 환경 속에서 고생 모르고 자란 사람의 인격 형성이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방금. 자기가 생각한 대로 자기가 뜻한 바대로 너무나도 그 방향대로 잘 간 사람들은, 뜻대로 일이 잘 풀린 사람들은 자기 고집이 굉장히 세집니다. 자기 생각이 다 맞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남의 말을 안 듣게 되죠. 그런 분들은 아직 그분의 제가 말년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뭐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미루어 짐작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 고집이 시간을 통해서 더 단단해질 겁니다. 그럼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나이가 좀 먹었을 때, 그때는 아마 자기 자신을 뜯어고치기란 정말 거의 불가능에 가깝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구나 다 환난을 피하고 싶죠. 저 또한 그렇고요. 하지만 근데 사람은 사람일 뿐입니다. 천사가 아닙니다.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것저것 알아가게 되죠. 인간관계에 대해서든 돈에 대해서든. 많은 인간들을 겪으면서 상처도 겪고 아픔도 겪어보면서 자기한테 부족한 거를 자기가 연마해 나가야 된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들으시는 선생님들께서도 아실 겁니다. 기회는 그냥 오지 <laughs> 않습니다. 이건 좀 우스갯소리긴 하지만 좀 변태 같습니다. 위기라는 가면을 쓰고 기회가 오는데 압니다. 그 시간을 착실하게 겪어보다 보면 이게 나한테 기회가 될 수 있겠다라는 그 순간들이 옵니다. 참, 하지만 그게 <laughs> 이게 기회일 수 있겠다라는 것은 알지만 그 시간이 정말 녹록하진 않습니다. 호락호락하진 않죠. 참 오늘의 이 본문 내용은 이 시간을 견뎌온 분이거나 견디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이 시간을 지내온 분이시라면 공감하시는 바가 있을 겁니다. 이 시간을 겪으면서 자기가 자아성찰을 하게 되거든요. 내가 어디가 잘못됐는지, 내가 어디가 모자란 것인지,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참 맞는 말이긴 한데 참 아픈 말입니다. 환난 속에서 자기 자신이 향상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는 시점을 맞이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국민학교를 나온 세대입니다. 언젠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얼토당토 않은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요즘 나오는 책들, 부자에 관한 책들을 보면 좀 제가 읽기가 싫습니다. 왜냐면 꼭 어떤 법칙, 그것만 하면, 그것만 꾸준히 하면 지금 당장이라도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처럼 말하는 그런 책들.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그거는 다 헛소리일 뿐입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지금까지 저와 비슷한 시간을 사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최소한 국민학교 6학년을 나와야 중학생이 되는 거고 또 중학교 3학년 생활을 끝내야 고등학생이 되는 겁니다. 말 그대로 내 인생에 주어진 어느 일정 부분, 최소한 3년 이상은 자기 자신을 단련하고 이 본문 내용처럼 연마를 해야 뭔가가 나한테 주어지는 겁니다. 최소 3년에서 6년인 겁니다. 갑자기 오는 그런 요행은 저 또한 바라기도 합니다. <laughs> 그걸 싫어할 사람은 없겠죠. 하지만 대부분은 원인이 있고 과정이 있고 그리고 결과가 그제서야 나옵니다. 본문 내용처럼 지금 환란의 시간을 보내고 지금 저처럼 뭔가 해보자고 이제 뛰쳐드시는 분이 계신다면 이 오늘 본문 내용이 좀 아픈 내용이긴 하지만 근데 절대 부정할 수 없는 진리가 되는 말은 맞습니다. 오늘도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고요. 그 말씀 안 드렸군요. 제가 요 근래 정약용 선생에 대한 어떤 일대기를 좀 궁금해서 공부하고 그 와중에 제가 몸이 좀 부실한가 봅니다. 좀 안 좋아서 거의 일주일 만에 인사드리죠. 한 일주일 쉬었다가 했더니 횡설수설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남은 시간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좋은 꿈 꾸세요.